안녕하세요. 봉차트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오십 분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십일만 오천 좌우를 어, 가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되면 하락을 하냐면 이걸 왜 하락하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는 일일봉에 지금 걸려가 있습니다. 그럼 일일봉에 걸려있는 걸 좀 더 보여드리기로 하고, 이게 하락한 이유가 두 시간봉 이게 역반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 어, 제로 라인에다 여기 부딪혀가지고 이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여기 항상 이게 반등하기 전에 여기 보면 제로 라인에 해가지고 한번 했다가 올라가거든요. 만약에 힘이 없으면 밑으로 빠지거든요. 일일봉만 뿐만 아니라 삼일봉도 마찬가지거든요. 삼일봉도 여기서 같이, 같이 이게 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힘을 받은 게 엠에이씨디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역반등 해가지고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어느 위치에 와 있냐? 일일봉에 지금 지지대에 걸려 있거든요. 이 일일 그 지지대에 지금 이거, 이게 지금 걸려 있는데 이게 지금 빠지면 이제 일일봉 거로 가, 가는 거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보면 지금 일일봉은 지금 보면 백색선이 황색선을 초과했습니다. 어제 이거 제가 어제 영상을 보면 이 얘기를 집중적으로 얘기한 거 있거든요. 어제 영상 한번 보시고 보면 제가 이거 어떻게 얘기했는지 보면 이게 하락, 어제 하락을 예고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일봉에 보면 어떠냐? 주일봉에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하락 divergence거든요. 그나마 지금 보면 주일봉에 이게 흰색선이 그러니까 하, 어, 황색선을 그러니까 엠에이씨디선이 시그널선을 다 이게 돌파를 못했거든요. 그나마 이게 다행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하락 divergence입니다. 그러면 오일봉을 보도록 하죠. 오일봉을 보면 이게 지금 백색선과 황색선이 싸우고 있죠. 근데 그 보면 이게 밑으로 빠지면 좀 더 위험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보면 여기 보면 반대로 된 이게 그 히스, 어, 특거름이 좀 생겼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에서 봐도 하락 divergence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보면 밑으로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지금 이 얘기를 제가 한 게 벌써 지금 십 일 넘었거든요. 항상 조심해라. 밑으로 빠진다. 올라갔다가 빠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항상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일봉. 이 삼일봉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삼일봉이 왜 중요하냐. 지금 삼일봉까지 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백색선이 황색선을 이제 돌파를 해가지고 밑에 보면 히스토그램이 반대 히스토그램이 생겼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락 divergence로 생겨가지고는 밑으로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하거든요. 그럼 지금 우리가 주시해 봐야 될 게 지금 일일봉을 돌파하고 이일봉을 돌파하고 나면 삼일봉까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일봉을 한번 볼까요? 이일봉을 보면 완전히 지금 이다 밑으로 빠지려고 지금 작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일까지, 일봉까지 와가지고 갈 수 있냐 없냐. 그러면 우리가 어, 일일봉은 돌파한다고 생각을 하고 났을 때 일일봉까지 와가지고 또 위로 올라갈 수 있냐 없냐는 우리가 어, 바로 아래 단계의 봉을 봐야 되거든요. 금방 일일봉은 봤잖아요. 일일봉은 지금 이다 여기서 돌파할 가능성이 크거든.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꺼가지고는 보면 하락 divergence거든요. 그러니까 밑으로 당기는 힘이 강하다는 얘기죠. 지금 열두 시간 봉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냐. 열두 시간 봉은 지금 이다 밑에 빠지려고 그럽니다. 그 MACD 선이 이게 빠지면 밑으로 또 빠지거든요. 지금 이다 위에 걸쳐 있거든요. 그러면 걸쳐 있는데 빠질지 안 빠질지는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되냐면 어, 작은 봉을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작은 봉은 어, 흐름이거든요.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 이거 봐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서 보면 여기서도 어, 엠에이 이백이 걸렸거든요. 이게 엠에이 이백입니다. 이백이 지금 걸려 있잖아요. 이거는 수월하게 돌파할 거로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보면 완전 빠졌죠, 이게. 그러면 힘을 못 받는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힘을 못, 그러면 세 시간, 세 시간 보면 어떠냐. 세 시간 방금 봤을 때 꺾였잖아요. 일, 어, 세 시간, 두 시간 봉이 다 꺾였잖아요. 주로, 주로 이번에 끌어내린 것은 이일봉과 삼일봉이거든요. 밑에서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항상 올라가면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탁구공처럼 여기서 걸렸다가 밑으로 한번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뭐 제일 낮은 봉 삼십 분 봉을 보도록 하죠. 삼십 분 봉 같은 경우는 약간 지금 봤을 때는 반등을 했거든요, 이게. 그럼 반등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는지, 안 그러면 직접 올라갈 수 있는지는 밑에 봉을 봐야 되는데, 지금 추세로서는 밑으로 한번 빠졌다가 지금 내려, 어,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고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현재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되냐면, 지금 일일봉, 일일봉 지금 현재 가격 십일만 사천팔백이거든요. 사천팔백을 뚫고 내려가면 우리가 지금 두 번째에다 걸리는 데가 어디냐면 십일만 십일만 천이거든요. 아, 십일만이거든요. 십일만 여기서 이게 빠지면 십만 어, 삼 일봉 삼 일봉 십일만 팔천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죠. 보니까 십일만 팔천이네. 지금 이다 십일만 칠천으로서 십일만 팔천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 내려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냐 없냐는 그때 돼 가지고 또 봐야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작은 봉에서부터 시작돼 가지고 수렴이 됐는지 없는지 봐야 되거든요. 만약에 수렴이 안 됐을 때는 밑으로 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더 빠진다 그러면 삼 주, 주봉하고 심지어 그 보름봉까지 밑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먼저 십일만 팔천을 봐야 되거든요. 십일만 팔천을 보고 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을지는 없을지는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되거든요.